안녕하세요. 사혈과 미용의 뉴앙비입니다. 참 오랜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은가 봅니다. 병마가 길어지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던 시각들도 시간 속에 묻히고 무관심으로 바뀌곤 하지요. 네, 결국은 혼자만의 투병 생활이 돼버립니다. 오늘은 사혈과 미용 그리고 건강이라는 과제에서 관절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관절염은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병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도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불편한 생활 속의 통증이 장기간 지속된다면 그 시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하는 마음이 앞섭니다. 그럼 관절염이 무엇이고 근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관절염이란 관절에 결핵균 등 여러가지 세균이 침투함으로써 일어난 관절의 염증이라고 합니다. 세균이나 외상과 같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관절 내 염증성 변화가 생긴 것을 총괄해서 지칭하는 병명이라네요. 관절염의 몇 가지 유형을 보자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조기 치료와 증상을 완화를 위해 항류마티스 약제로 비스테로이드 항염제와 저용량의 글루코코르티코이드를 사용하나 진행을 완전히 억제하지는 못하는 실정이며, 최근에는 염증 물질을 차단하는 약제들과 면역세포들 간의 상호작용과 기능을 조절하는 약제들이 다양하게 개발되어 사용된다고 합니다. 화농성 관절염은 초기에 세파졸린, 세프트리악손, 반코마이신과 같은 항생제를 투여하며 관절 내부를 씻어내기 위해 관절경 수술 혹은 개방수술을 하기도 한답니다. 조기에 치료를 하지 않을 시 장기간 걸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노년층에서 더 흔하게 발생하며 치료를 할 시 사망률은 15%이고 치료를 하지 않을 시엔 66%에 달한다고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 연골의 퇴행성 변화를 완전히 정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치료 목적도 환자로 하여금 질병의 성질을 이해하도록 하여 정신적인 안정을 마련해주면서 통증을 경감시켜주고 관절의 기능을 유지시키며 변형을 방지하는 데 있다고 합니다. 변형이 이미 발생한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교정하고 재활치료를 시행하여 관절이 손상이 빨리 진행되는 것을 예방하고 동통을 느끼지 않는 운동 범위를 증가시킴으로써 환자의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하네요. 반응성 관절염은 1차적으로 원인 감염증에 대해 제대로 평가받아야 하며 필요시 추가 항균 치료를 해야 하고, 그 외 감염 유발자인 제거 및 감염 예방 교육도 필요하며, 치료는 비스테로이드 항염증제를 사용하지만 급성기 증상 개선에는 설파살라진이 도움이 되며, 그 외 아자티오프린이나 메토트렉세이트 등이 사용되기도 하고, 힘줄염이나 부착부위염인 경우 병변 내에 부신피질 호르몬을 직접 주사하기도 한다네요. 이와 같이 관절염은 대부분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로 증상 완화, 진행 억제, 예방교육 등의 비중을 두고 있는 듯 합니다. 병증과 감염 상태, 증세 등을 고려하여 진통제, 항염제, 스테로이드 호르몬제, 면역조절제, 항생제 등의 약물요법과 관절경, 인공관절, 관절성형 등 수술과 천자, 절개, 배농 등을 하기도 하고, 물리치료 및 관절 손상을 피할 수 있는 활동으로 직업상담, 감염 유발자의 제거 및 감염 예방 교육 등 다양한 치료를 실시한다 합니다. 그러함에도 질병의 증상을 다소 완화시킬 수는 있지만 진행을 완전히 억제하지는 못한다고 하네요. 네, 피가 맑으면 만병이 물러간다는 삶의 지혜를 되새겨보면서 자연의 생명 이치를 토대로 화학반응의 원리, 생리 이치와 먹이사슬 연결고리에 비추어 연쇄적 합병증이 일어나는 과정을 원인과 결과로 진단하여 원인을 없애주어 결과를 치료하는 흐름의 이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는 무릎이 정말 많이 아프고 특히 잠잘 때 바늘로 막 이렇게 쑤시는 것처럼 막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아파서 많이 깨고 그랬는데, 기본 사혈하면서 무릎 주변 많이 하면서 지금 싹 났어요. 싹 났고 가끔가다 그런 생각해요. 나 무릎 아팠었는데 진짜 뭐 이런 생각하면서, 그래서 지인 결혼식이 있을 때 제가 약간 이제 좀 굽 있는 신발을 한번 샀어요. 사서 신고 정장을 입을 때 이렇게 신을 신고 가려고 사서 신고 나갔는데, 예식장에 도착했을 때 새 신을 신었을 때의 그 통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그 신고서 이상할 때 왔어야 되는데 그 음식을 저버리고 올 수가 없어서 앉아서 다 먹고 나왔는데 너무 그 새 신발이 통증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택시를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주위에 보니까 신발 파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벗을 수가 없잖아요. 그때 겨울이었는데. 근데 그때 신발이 약간 타이트한 것 같아서 또 양말도 안 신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택시를 기다리면서 걸으면서 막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있다 보니까 발이 아픈데 먹은 거 소화도 안 되고 막 호흡곤란 같이 막 그러는데 막 진땀이 나는 거. 그래가지고 신발 파는 데도 없고 어떻게 방법이 없는가, 벗을 수가 없었던, 밑에 얼음바닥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보니까 저기 문구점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실내화를 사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갔더니 삼선 슬리퍼가 있더라고요. 삼선 슬리퍼를 사서 신었는데 신는 순간 소화도 되면서 잠도 오면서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laughs> 안정을 찾고, 문제는 지금부터예요. 집에 가야 되는데 전철을 타야 되는데 이 겨울에 삼선 슬리퍼를 신고 전철을 어떻게 타느냐. 그래서 제가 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좀 길게 하면 가려질 것 같아서 지퍼를 반만 내리고 바지를 좀 밑으로 당겨서 <laughs> 가리니까 그 걸을 때 발가락이랑 슬리퍼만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천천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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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면서 전철을 탔어요. 타고 자리가 있는데 앉고는 싶었죠. 얌전하게 서가지고 그렇게 겨울에 맨발에 삼선 슬리퍼를 신고 정장을 입고 집에 왔던 정말 아리따운 기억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속 요산의 함유량이 많아지고 이 상태가 지속되면 간 기능이 떨어집니다. 혈액 속의 요산 과다는 피를 혼탁하게 하며 피 속에 산소 부족이 되는 원인을 제공하고 상대적으로 질소가스는 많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체세포들이 활동을 둔화시켜 소화불량 세포를 만들고 이로 인해 영양분이 에너지로 승화되어 방출이 안되며 혈액을 걸쭉하게 하여 피의 흐름에 장애를 주고 이것이 원인이 되어 요산의 함유량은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네, 이 과정에서 비만이 되고 간 기능은 필연적으로 떨어지고, 간 기능이 떨어져 혈액 속의 독성분이 많아지면 그 합병증으로 어혈이 많아져 중풍이나 관절염, 갑상선, 인체의 각종 혹을 만들게 하는 원인이 되지요. 따라서 관절염은 신장 기능의 저하로 어혈의 양이 급속히 많아져 이것이 혈관을 막아 피가 못 돌아 관절에 골수가 만들어지지 못했으며, 골수가 없으니 관절이 닳았고 침입균이 관절의 자리를 잡아 나타난 증세일 것입니다. 이미 증세가 여기까지 온 것을 보면 장기능 또한 떨어져 있을 겁니다. 네, 관절염이 생겼다면 혈액 속에 독소가 많고 산소 함유량이 적고 혈관이 막혀 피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만큼 백혈구가 약해져 있어 침입한 병원균이 관절 부위에 자리를 잡고 세력을 키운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혈을 뽑아주면 혈관이 열리고, 혈관이 열리면 그 길로 백혈구가 접근해서 침입균을 잡아먹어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백혈구가 힘이 약해 침입자를 못 물리치는 경우는 첫째는 간 기능이 떨어져 혈액 속에 독이 많아진 경우로 얼굴빛이 검거나 푸르게 나타나며, 둘째는 신장 기능이 약해져 혈액 속에 요산이 많아져 피가 혼탁해 혈액 속 산소 함유량이 적어서 백혈구의 힘이 약해진 경우로 늘 부어 있거나 자고 나면 손발이 부어 있고, 셋째는 항생제나 신경 안정제를 장기 복용한 경우로 역시 백혈구는 힘이 약해져 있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사혈로, 어혈로 막힌 모세혈관을 열어준다면 뼈, 골세포가 혈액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아먹고 배설물로서 골수와 다른 관절을 복원하게 될 것이며, 열린 혈관으로 백혈구가 접근하여 침입균을 물리침으로써 정상적인 관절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더구나 염증이 있는 곳은 피가 못 도는 곳인데 항생제를 복용하면 혈액 속에 섞인 항생제가 염증이 있는 곳까지 갈 수 있을까요? 설사 일부가 염증 부위에 간다고 할지라도 많은 부분은 건강한 백혈구를 죽여 도리어 또 다른 어혈을 만드는 일에 일익을 담당할 뿐이며, 또한 신경안정제, 마취제, 진통제 등의 성분은 신장 기능을 현저히 저하시킬 것입니다.
아울러 약 기능이 치료제이고 치료 효능이 있다면 약을 먹다 중단했을 경우 먹은 기간만큼은 먹기 전보다 질병 자체가 회복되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랜 기간 약을 먹고도 약을 중단하면 약을 먹기 전보다 증세가 악화되어 나타난다면 약을 먹고 있는 중에도 본인만 모를 뿐 증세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결국 항생제, 스테로이드, 호르몬제, 진통제 등은 병세의 진행을 막기보다는 더욱 악화시켜 치유의 기회마저 놓치는 결과로 보여집니다. 질병이 온 원인과 기능이 떨어진 원인을 찾아 그 원인을 제거해 줌으로써 원래의 기능을 재생 복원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무릎 관절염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안전하고 재발을 하지 않는 치료를 위해 조혈에 필요한 조치를 하면서 2번 위장혈, 3번 뿌리혈을 사혈하여 영양분 흡수 기능을 향상시킨 다음 6번 고혈압혈, 8번 신간혈의 어혈을 뽑아주어 어혈 생성의 근본 원인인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킨 후 12, 13번, 심할 때는 16, 45번 관절염혈, 33번 오금통혈을 사혈해주면 상상 외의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관절염의 위치에 따라 기본 사혈을 한 다음 11번 팔목통혈, 21번 팔관절혈, 35번 팔굽통혈, 23, 24번 발목통혈, 26, 27번 무점혈 등과 기타 환부, 그리고 필요에 따라 중간 혈점을 열어주며 사혈한다면 일상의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관절염의 통증이 너무 심할 때는 앞에서 설명한 순서를 보류하고 해당 혈을 먼저 몇 번 사혈해서 통증을 완화시킨 다음 순서에 맞게 2, 3, 6, 8번을 사혈해도 큰 무리는 없다 하겠으나 응급을 요할 때의 한두 곳 정도로 그 이상은 금해야 할 것입니다.
혈점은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곁들여 보겠습니다. 네, 2번 위장혈, 명칭 급소와 배꼽을 기점으로 한 중간 지점으로 어혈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사혈점이며 각종 위장병, 식욕부진, 위경련, 속쓰림의 혈자리입니다. 3번 뿌리혈, 배꼽과 치조골을 기점으로 배꼽 쪽에서 60% 아래 지점으로 몸의 앞부분을 운행하는 혈행의 중심이 되고 어혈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사혈점이며 설사, 변비, 얼굴의 기미가 벗겨지는 혈자리입니다. 6번 고혈압혈, 골반뼈 상단 1cm 위 지점, 척추 3번 뼈 요추 기준으로 양쪽 5cm 지점으로서 등 근육의 제일 높은 지점이며 몸의 뒷부분을 운행하는 혈행의 중심이 되고 혈압, 만성피로, 허리 통증의 혈점이며 허벅지 당김, 하체 빈약, 뒤꿈치 굳은 살에는 6번 고혈압혈과 10번 알통혈을 사혈합니다. 8번 신간혈, 7번 견비통혈과 6번 고혈압혈을 이은 선상에 7번 혈에서 아래로 60% 지점으로 등 근육의 제일 높은 등줄기 부위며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하는 혈점으로 어혈이 비교적 잘 나오는 부위로 생혈 손실의 주의가 요구되는 혈자리며 몸이 붓는 증세, 비만, 만성피로, 심부전증 초기, 혈액 속 요산 과다, 지방간, 간염, 몸에 푸른빛이 나는 증세, 등이나 얼굴에 뾰루지나 각종 피부병, 백선 원반증 등의 혈자리입니다. 11번 팔목통혈, 팔목 등 쪽 손목 관절의 중간 쏙 들어간 지점으로 손을 아래 위로 움직여 찾으면 쉽습니다. 팔목이 아프거나 손목의 근육통 또는 손목 관절통의 혈자리입니다. 21번 팔관절혈, 팔꿈치를 90도 굽힌 상태의 외측으로 팔꿈치의 외측 팔을 굽혔을 때 생기는 주름의 끝 오목한 곳이며 팔을 움직여 부위에 통증이 올 때 팔꿈치 부위의 시큰거리는 증세의 혈자리입니다.
사혈할 때 팔을 구부리고 사혈컵을 붙이면 잘 붙습니다. 35번 팔굽통혈. 팔꿈치 뒤쪽으로 팔꿈치를 굽혔을 때 팔꿈치 끝에서 위로 약 2cm 오목하게 들어간 지점이며, 팔꿈치가 당기는 증세나 근육통의 혈자리입니다. 팔이 구부러지지 않거나 통증을 치료할 경우에는 7번 견비통혈, 35번 팔굽통혈을 4회 정도 사혈합니다. 12, 13, 16, 45번 관절염혈. 12번은 무릎골 정면 위쪽 5cm 위 지점이며, 13번은 종발뼈를 중심으로 안쪽 근육의 제일 높은 부위로 무릎 퇴행성 관절염, 통풍, 무릎 부위 근육통의 특효혈이며 허벅지를 가늘게 하고 싶을 때의 혈자리입니다. 관절염 초기 증상에는 12, 13번 관절염 혈을 사혈합니다. 관절염이 악화된 상태에는 12, 13, 16, 45번 관절염 혈을 사혈합니다. 무릎 통증, 찬바람 나는 증세, 뚜걱거리는 소리 나는 증세, 류마티스 관절염에는 2번 위장혈, 3번 뿌리혈, 6번 고혈압혈, 8번 신간혈을 사혈합니다. 16번은 종발뼈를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5cm 위 지점입니다. 45번은 종발뼈 아래 지점이며 허벅지가 굵고 고민일 때의 사혈점입니다. 23, 24번 발목통혈. 23번 혈은 바깥쪽 복사뼈 끝과 발꿈치 힘줄 사이 움푹 들어간 지점이며, 24번 혈은 발바닥을 90도로 세웠을 때 각각 부분의 움푹 들어간 지점으로 발목 통증이나 발목을 겹질렀을 때 시큰거릴 때에는 23, 24번 발목 통혈을 동시 사혈합니다. 26, 27번 무좀혈. 26번 혈은 발등의 첫째, 둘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등 쪽으로 약 2cm 올라간 지점이고, 27번 혈은 발등의 넷째, 다섯째 발가락 사이 지점으로 무좀이나 발톱 무좀, 발가락 동상 등의 혈자리입니다. 발바닥의 땀에는 6번 고혈압혈, 10번 알통혈, 26, 27번 무좀혈을 사혈합니다. 관절염 환자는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진 사람으로 조혈 기능이 약한 사람입니다. 사혈이 순서를 철저히 지켜가며 서둘지 말고 하는 것이 맞다 하겠습니다. 영양분, 철분, 염분에 대한 보사의 균형을 늘 염두하시고 배움원이나 동호회 그리고 인터넷 등 앞서 배운 사람들과 지혜를 나누시며 건강사혈을 하시기 바랍니다. 혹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삼지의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고 보다 건강한 일상 속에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정겨운 얼굴로 만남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